총몇명의 사연 패러디입니다. 제가 보낸 사연을 아직 읽어주지 않아서 직접 만들게 되었는데요. 그럼 사연 읽어볼게요. 안녕하세요. 저는 한 이십 대 남성입니다. 제가 스무 살이 된 첫 해인 이천십육 년에 고등학교 친구들 다섯 명과 가평 펜션으로 여행을 갔습니다. 성인이 된 이후 첫 펜션 여행이라 삼겹살도 사고 술도 사고 다양한 안주거리와 함께 펜션에서 즐겁게 놀고 있었습니다. 다들 그렇게 조금씩 취해가고 있을 때쯤 한 친구가 "야, 우리 담력훈련이나 가보자" 라면서 펜션 뒷산을 올라가 담력훈련을 다녀와 보자고 했습니다. 시간은 밤 열두 시가 넘었고 너무 어두컴컴했지만 술을 먹고 난 텐션이라 두려울 게 없으니 다같이 뒷산을 올라가기로 결심했습니다. 그렇게 한 삼 분 정도를 올라가는데 갑자기 한 고양이가 저희 눈앞에 나타났습니다. 조금 놀라긴 했지만 그 고양이에게 괜히 쫄기 싫어서 다들 "아 뭐야, 괜히 놀랬네. 나도 무서운 건 아니고 그냥 놀란 거예요. 서프라이즈요." 하면서 혼자 걷는 고양이를 따라 다시 걸었습니다. 고양이를 따라가다 보니 은근 산 깊숙이 들어갔는데 갑자기 고양이가 저희 시야에서 사라지더라고요. 저희는 그 고양이가 사라졌다며 그제서야 주변을 살피기 위해 고개를 들어보니 저희 눈앞에 보이는 건 다름 아닌 무덤이었습니다. 알고 보니 고양이가 이끌어준 곳은 공동묘지였고 고양이는 그 속에서 사라졌던 것이죠. 저희는 공동묘지에 다다른 순간 뒤도 돌아보지 않고 십 분간 걸어온 거리를 단 일 분 만에 뛰어내려와 펜션에 복귀했습니다. 아직도 그 어두컴컴한 곳에서 고개를 든 순간 눈앞에 펼쳐진 무덤들의 모습은 결코 잊을 수가 없습니다. 저희 앞에 나타나 무덤을 이끌고 사라졌던 그 고양이의 정체는 대체 무엇이었을까요? 그냥 고양이 아닐까요? 그나저나 이 패러디를 올리게 된 건 약 삼 주 전에 있었던 이 차 창작대회를 계기로 만들게 됐었는데 생각보다 오래 걸리게 돼서 이제 막 완성됐네요. 공모전에 참가는 못하더라도 다 만들고 아쉬운 마음에 올려보게 됐고요. 총몇명님 구독자 백만 돌파, 아니 이제 백육십만 명 축하드립니다. 아, 부럽다.